일월 삼십일일 목요일 황장수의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김경수가 어제 구속됐습니다. 그 이야기 조금 이따 하고요. 이 정권이 참 하는 모습이 변태스럽습니다. 종교인한테 과세를 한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종교인도 개인적으로 얻는 소득에는 과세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사람입니다. 자, 이래서 빠지고 저래서 빠지면 이 나라 세금 내는 사람이 몇 명 남겠습니까? 다수의 종교인은 가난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많은 숫자의 종교인이 상당한 보수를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들도 하나의 직업인으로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당연히 이 여호와의 것은 여호와에게, 가이저의 것은 가이저에게 하는 말대로 가이사르라고 하고도 하죠. 어쨌든 현재의 민주국가에서 국민으로 종교인도 살아가는 이상 일정 소득 이상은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런데 종교인한테 거둘 수 있는 소득세의 규모는 이백억밖에 안 되고 그들에게 세금을 받으면 이제 일정 수준 이하의 이 소득을 신고한 사람한테 근로장려금을 이천억을 내줘야 될 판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수 이백삼십만 원의 종교인이 연소득이 이천칠백육십만 원인데 경비를 공제하면 이천백팔십만 원이 되고 기본 공제 사백오십만 원을 제하고 과세표준 백삼십만 원을 빼고 소득세율 적용했을 때 칠만 팔천 원이 나오는데 표준세액 공제 칠만 원을 빼면 팔천 원 세금을 내게 된다는 겁니다. 자, <laughs> 종교인 수입은 적고 많은 사람도 있죠. 벤틀리 타고 다니고 이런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공제는 많아. 결국은 대로 주고 말로 받는 현실이 눈앞이다. 자, 국고로 종교 지원 결과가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종교인의 팔십 퍼센트는 면세 대상이다. 정말로 그러한가?
지하소득, 음성소득 때문에 그러한 것이 아닌가. 저는 정말로 참 종교인은 소득을 똑바로 신고하고 세금도 자진해서 납부하는 훌륭한 종교인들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종교인 상당수는 자신의 음성 수입, 자, 스님들 중에 고스톱 치다가 술집 다니다가 문제가 된 사람도 있고, 종교인 중에 통장이 수십 개, 수백 개 있는 목사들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호텔 생활을 했던 신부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한해서 다른 부분을 그렇게 열심히 후벼 파듯이 종교인의 과세에 대해서도 문정권은 하려면 제대로 하고 하지 못할 것 같으면 손을 놔라는 겁니다. 자, 하다못해 이제 종교인한테까지 국고로 근로장려금을 줘야 될 상황이다. 기가 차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요즘 뭐 연일 한 건씩 터지고 있습니다. 어제는 문재인 딸과 사위가 해외로 이주했다. 자, 오늘 아침에는 어제 나온 김경수 구속 기사가 또 판을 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오전에 드루킹 일당 아홉 명에 대한 유죄 판결 개요를 보니까 오후에 김경수는 이렇게 실형이 선고될 것 같아 그렇게 예측을 했는데 예측대로 그리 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쭉 거슬러 올라가서 작년에 삼월, 사월에 드루킹 사건이 터졌을 때 제가 했던 말을 한번 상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일월 말입니까? 안희정이 죽고 또 한참 뭐 이, 삼월에 이재명 문제도 시끄러워지고, 그리고 이제 드루킹도 이제 김경수를 물고 들어왔고, 그래서 제가 특검이 김경수를 뭐 특검은 제가 오늘 뭐 구속시켰다고 특검이 허술한 것 같아도 허익범이가 잘했다 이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김경수를 희생양으로 문재인과 김정숙은 빠져나갔지요. 이 지금 드루킹 특검의 제일 몸통은 문재인, 김정숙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어쨌거나 그때 김경수가 불구속 기소가 되었을 때 이제 김경수도 사실상 끝났다. 왜? 누더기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대선 후보들을 차례로 날리는 구도가 어디선가 진행되고 있고, 청와대 그때 무소 부리던 임종석 비서실장 등을 이낙연 총리 등을 포함한 호남파가 자기의 라이벌들을 제거하는 거대한 그레이트 플랜이 있는 게 아니냐. 근데 지금 한번 김경수 날아가는 거 한번 보십시오.
자, 그저께 경남 서부권 케이티엑스까지도 예타 면제를 시켜주어서 많은 사람들은 김경수는 무사할 거다 생각했지만 법정 구속이 돼버렸습니다. 자, 지금 뭐 법정 구속되고 나니까 판사가 양성태 라인이니 어쩌니 별의별 헛소리들을 민주당이 하고 있지만은 창피한 줄을 알아야 되지요. 이 사람이 무슨 조윤선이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이 추가, 예? 선고나 김기춘 구속이나 이런 데 다 관여했던 판사인데 그럴 때는 저거 편이고 이럴 때는 남편입니까? 그래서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다라고 저는 보고요. 아무리 판사라도 봐줄 수 없도록 되어가는 부분, 이런 부분에서 노골적으로 편을 들 수는 없을 거라고 보고, 또 정권이 죽기 살기로 김경수를 보호하려고 했는지도 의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처음부에 특검에 김경수가 타깃이 될 때부터 김경수는 일정하게 포기되지 않았나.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숨어있는 정치적 의미를 찾아야 됩니다. 뭐 나머지 언론이 어지간히 김경수 구속에 대해서 보도를 했고요. 뉴스 브리핑에서는 거기서 말하지 않는 부분을 말해야 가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피케이의 자기 대선 후보를 제거해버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김경수 말고 김영춘 해수부 장관이 있지만은 그 사람은 실질적으로 지금 현 정권의 격가지에 불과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현 여권 세력, 민주당 세력, 뭐 좌파 세력, 이 세력들이 집권하는 어떤 로직을 보면 결국은 디제이 빼고는 그야말로 이 호남이 전폭적으로 밀고, 그리고 이 피케이 후보를 내어서 피케이에서 절반 가까이 그 이상 혹은 그 약간 미만을 가져가고, 그래서 노무현과 문재인을 탄생시켰습니다. 노무현도 김해, 부산이 근거지고 문재인도 부산이 사상 지역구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호남이 밀고 피케이 후보를 내어서 영남을 표를 갈라서, 그리고 충청권에서 수도권에서 선전을 하면 당선이 되는 그런 구도를 끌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자기의 대권 구도에서 똑같은 원리를 적용시키면 자, 노무현 비서였고, 그리고 문재인과 아주 가까웠고, 또 더 나아가서 그 김해에서 국회의원이 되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경남지사까지 많지 않은 나이에 되었습니다. 그러면 김경수는 사실 노무현, 문재인보다도 이 캐리어는 훨씬 더 잘 쌓아가고 있었어요. 바닥에 선거를 통해서 쌓아가는 캐리어요. 그래서 그런 김경수의 캐리어가 자기 대선에 이 피케이 후보로서 이 여러 가지 환경을 갖추어가고 있었는데, 이 드루킹 사건에 연루되면서 김경수의 정치적 생명은 이제 끝났습니다. 남아있는 고법 대법에서 어떻게 하더라도 본질적인 것은 뒤집지 못할 것이고, 아마 경남지사직도 사퇴하게 될 것이 거의 확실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남 후보를 사실상 없애버렸다. 피케이에서 김영춘이 있고 티케이에서 김부겸이 있지만 두 사람 다 현직 해수부와 안행부 장관을 하고 있지만 이 두 사람이 실질적으로 호남이 밀고 영남 후보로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사람이 주류가 아니고 비주류고 둘 다, 또 둘 다 출신이 당시 신한국당 독수리 오형제라고 노무현이 당선되고 나서 신한국당에 있다가 넘어간 다섯 명에 해당되는 사람이라서 여권 내에서는 근본적으로 여러 한계가 분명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여권의 카드는 호남 후보를 내어서 호남이 밀고 이러면서 이제 가는 부분으로 이렇게 될 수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권으로서는 내부의 권력 다툼의 결과로 인해서 사실상으로 피케이를 상실하면서 우려스러운 위치로 몰려가고 있다. 이것이 지금 여권의 이 김경수 제거의 결과인 겁니다. 김경수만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죠. 안희정도 날려버렸습니다. 피케이 카드가 무력하다면 이제 충청도가 후보를 내고 호남이 미는 카드가 유력했는데 그것도 지금 자기들 스스로 안희정을 사실상 정치 생명을 제거해버림으로써 날려버렸고요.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유력한 카드가 굉장히 파괴적일 수 있었죠. 이재명, 수도권의 이재명을 호남이 밀고 그러면서 이 대통령 선거로 이렇게 몰고 가는 방법이 제가 볼 때 제일 강력한 카드일 수 있는데, 이재명은 지금 죽지 않고 불기소되어서 살아남았지만은 이 정권과 이재명이 대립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만들어낸 많은 의혹들에 이재명도 사실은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열렬한 지지자들은 지금도 열렬하게 지지를 하지만은 이재명의 지지자들과 이 문빠, 노빠라고 부르는 사람들 간의 충돌은 죽기 아니면 살기까지 가버렸기 때문에 이재명이 후보가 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재명이 안 되도록 해서 대선에서 못 나가게 만드는 것이 낫다라고 보는 부분도 있어요. 원래 정치는 정적이 되는 것보다 차라리 우리가 져버리는 게, 그래서 야권의 헤게모니를 지는 게 더 낫다라고 보는 그런 일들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회창이 대선에 나갔을 때 구십칠 년입니까? 와이에스는 이회창이 사실상 지기를 바라고 이인제 출마시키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런 일들이 정치권에는 항시 있었다는 겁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대선에도 비슷한 현상이 벌어졌죠. 엠비 옆에 있던 정운찬이, 또 김덕용이, 윤여준이, 김현철 등이 전부 문재인을 지지했고, 또 엠비가 관리하는 듯이 보였던 안철수도 사실상 문재인을 지지하면서 그렇게 그쪽에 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당시에 엠비도 여러 가지 딜이 잘 되지 않으니까 마지막 순간에는 문재인 쪽을 향하지 않았나. 그건 제 확신이에요, 나름. 자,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이재명이 되면 아마 죽을 사람이 문빠들이나 지금 청와대에 한둘이 아니기 때문에 죽어도 이재명을 안 만들겠다라는 기제가 여권 내부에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재명이 되면 아마 보수 쪽을 죽이기보다는 자기들 쪽 내부를 죽일 것이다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을 거라고 봐요. 그러면 죽일 때 확실히 죽여야 되는데 이재명을 확실히 죽이겠다라고 달라들어서 한 열 발쯤 되는 화살을 쐈지만은 그 중에 한 두세 방은 비껴나가고 이재명이 문준용을 걸고 하면서 이재명이 죽지 않고 살아서 버티는데 성공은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후에 이제 어떻게 할 건가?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안희정, 이재명, 김경수를 차례대로 죽이는 부분이 이제 사실상으로 확인이 됐죠. 이재명은 개인적인 그 완전히 풀뿌리보다 더 질긴 생명력으로 목숨은 부지하고 있는 양상이고요.
자, 문정권이 다 오만할 때 기획되었던 내용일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이렇게 갔을 때 북한 카드도 있고, 그 다음에 그때는 경제위기니 이런 것도 별 생각도 안 들 때고, 그러니 그때는 어차피 보수는 끝났다. 자기는 우리 중에 누가 되는가 하는 게임인데 우리가 죽 서서 깨줄 필요 없다. 자, 우리 쪽에서만 후보만 되면 자기는 백 퍼센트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위협 요인이 될 사람들은 다 말려버리자. 거기서 이런 기획들이 저는 출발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드루킹 특검을 받아줬잖아요. 예? 당시에 여권이 드루킹 특검을 받아줘서 당시 여권 내부에서도 불만이 많았습니다. 왜 드루킹 특검을 받아줬느냐. 자, 그래서 드루킹 특검을 해서 허익범 특검이 얼마나 엉망이었고, 또 연장 신청을 한국당이 강하게 주장하지도 않고 연장도 하지 않고 스스로 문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문을 내리자마자 특검보들이 변호사로 간다고 다 빠져버렸어요. 이게 기상천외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허익범 특검하고 대변인하고 둘이만 남았지요. 그래가지고 새로 또 임명했어요. 기소 단계에서. 말이 안 되는 일까지도 벌어졌는데 이런 허술한 특검이 누구를 죽였습니까? 노회찬을 자살케 만들었어요. 자, 그 부분은 노회찬이 어디가 지역구입니까? 창원이 지역구잖아요. 경남에. 그러면 노회찬이 만약에 자살하지 않고 이번에 문제가 안 됐다면 김경수가 아다리 되었을 때를 가정하면 노회찬이 유력한 호남이 밀고 이 피케이가 후보를 내는 그 구도에서 노회찬이 유력할 수도 있었죠. 왜? 노회찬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상징성이라는 것은 좌파지만은 확장성이 상당히 높았지요. 그런 의미에서 이 노회찬이 만약에 건재했다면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문패거리들이 정권을 거의 다 망쳤다면 이제 더불어민주당으로는 재창출이 어려울 거니까 다 모여서 노회찬이 좀 우선회를 하고 색깔을 좀 보수 쪽으로 약간 바꾸면서 자기들끼리 범 단일화 후보를 노회찬을 내세우는 이런 부분으로 갈 수가 있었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노회찬은 매우 강력한 후보가 될 수도 있었겠지요. 젊은 층 중에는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았으니까요. 그런데 특검이 제일 먼저 겨냥한 게 노회찬이었습니다.
특검이 절반 지날 때까지 노회찬에만 집중했지요. 그러다가 이제 막판에 김경수로 돌았는데 결국 허익범 특검은 노회찬, 김경수, 피케이의 대권 후보 둘을 날려버림으로써 호남의 대권 후보가 앞으로 이렇게 유력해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제 말을 들으면 황장수가 또 음모론을 쓴다, 과대한 망상이라 했는데 제가 작년 초부터 뭐라고 했습니까? 차례대로 죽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차례대로 다 죽거나 만신창이가 돼버렸잖아요. 뜻은 관철됐잖아요. 오늘 중앙일보가 삼면에 뭐 한 이 단 크기로 묘한 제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이 김경수 구속 이후에 민주당 측의 이제 반응을 담은 기사인데, 하필이면 그 내용 중에 일부인, 나머지는 뭐 이 사법농단 세력의 일부가 보복성 판결을 해서 유반이, 유감이다라는 이런 류의 민주당 반응이 대부분인데, 아, 민주당이 김경수를 애도라도 해야지 그러면 잘 됐다라고 말은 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임종석이 경수야 정치가 싫다, 정치하지 말라던 노 대통령의 유언 아프게 꽂혀. 그래, 너 노무현 전 대통령 말대로 정치 안 했어야지 와 정치하다가 구속되나. 그 말 아닙니까? 내가 해석 잘못한 거예요? 제목이 지금 그래 돼 있어요. 임종석 전 비서실장은 이날 경수야 이럴 땐 정치한다는 게 죽도록 싫다며 정치하지 말하던 노무현 전 대통령님의 유언이 다시 아프게 와서 꽂힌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충격과 함께 만감이 쏟아내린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병 주고 약 준다라는 소리, 생각이 드는데요. 수가 구속된 것은 이 킹크랩 완성도가 구십팔 퍼센트라는 텔레그램 비밀 대화방 내용을 김경수가 지워서 사라졌지만은 드루킹이 캡처해가지고 갖고 있던 대화 내용이 복원됐다는 겁니다. 아, 김, 드루킹이 이걸 또 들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킹크랩 완성도 구십팔 퍼센트라는 말은 드루킹이 했고, 고맙다라는 말은 김경수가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비밀 대화방의 내용을 김경수는 삭제했지만 드루킹은 캡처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텔레그램으로 해서 삭제해버리면 상대도 삭제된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은 그 캡처해 놓을 수 있다라는 부분은 그건 방법이 없는 겁니다. 자, 경인선이 삼 대 포탈을 장악했다고 하며 이 드루킹이 김경수에게 마흔아홉 차례를 정보 보고를 했고, 김경수가 드루킹 시연을 하기 위해서 파주 느릅나무 출판사를 방문한 날 인터넷 접속하고 댓글 작업 등이 테스팅이 되었다라는 것이 확인되었고, 자, 이 드루킹 일당의 댓글 부정 클릭 횟수가 팔천팔백사십만 회로 국정원 댓글의 수백 배에 해당된다라는 겁니다. 드루킹 일당은 팔천팔백사십만 회 댓글 조작이, 국정원 댓글 사건은 사십일만 회라는 겁니다. 이 사십일만 개의 국정원 댓글 조작을 가지고 대선 무효다, 박근혜 물러나라 하고 신부들까지 다 나와가지고, 예? 정의구현 사제단이 미사를 지내고 야단이 나지 않았습니까? 이것 때문에 이천십삼 년 말에까지 얼마나 시끄러웠습니까? 자, 그랬는데 이제 드루킹이 그보다도 수백 배, 약 한 이백, 한 삼사십 배 좀 더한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문재인도 대선 당선이 무효고 물러나야 된다. 이런 논리가 성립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국정원 댓글 조작은 엠비 때 원세훈 산하팀들이 했던 부분이고, 그것도 지금 미스터리예요. 왜? 엠비가 박근혜를 당선시키려고 한 게 아니라 끝까지 애를 먹이면서 안 만들어 볼까, 그리고 내 말을 들으라고 딜을 칠라 했는데 일방적으로 국정원이 나서서 박근혜 만들기에 앞장섰다. 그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뭐 때문에 저런 짓을 했는지. 안 그러면 저런 걸 해서 당선되고 나면 아예 그냥 시비를 걸리게 만들려고 했는지, 그건 여러 가지 미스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번에 문재인은 자신의 오른팔, 그러니까 대선 때 수행팀장이었던 김경수가 직접 드루킹에게 이런 부분들을 지시하고 공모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거기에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있죠. 민주당 내부 경선을 할 때 드루킹이 진성당원으로 자신의 조직을 원들을 이렇게 한 천여 명 이상, 몇천 명 될 것 같아요. 가입시키고 유세장마다 한 오백 명에서 수백 명씩을 끌고 다니면서 이 문재인의 경선 승리에 기여하는 바람잡이 오프라인까지도 도와줬어요. 그래서 김정숙이 얼마나 고마웠으면 경인선 가자, 경인선 가자 하면서 그 드루킹의 조직, 오프라인 조직 경인선에다가 이렇게 갔느냐. 또 내용에 보면 경공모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말이 어렵다고 문재인이 이야기를 해서, 그래서 이름을 경공모에서 오프라인 조직은 경인선으로 바꿨다. 뭐 그런 이야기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문재인이 김경수에 의해서 보고를 받았다면 이제 이 드루킹 사건의 최고 탑은 문재인, 김경수, 드루킹으로 이어지는 구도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한국당이나 바른미래당은 대선 정당성 의심이 확산된다. 진짜 배후를 수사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김경수를 지금 구속을 보고받은 문은 침묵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김경수가 구속될 줄 몰랐다가 구속이 되면서 어제 그 판결이 나올 때 얼굴이 백지장이 됐다라는데, 그 전날까지만 해도 경남 서부권 케이티엑스 이걸 예타를 면제시켜준다라는 선물을 받고 축제 분위기였다가 하루 만에 초상집이 됐다는 겁니다. 여당은 긴급 최고위원회를 열고 사법부를 성토했다는데요. 자, 이러다가 대선주자 씨가 마를라라는 이야기까지도 나왔다고 합니다. 당 관계자들이 안희정이 낙마한 지 일 년도 안 돼서 또 대선주자가 낙마를 했다. 이재명이도 재판을 받고 있다. 이러다가 우리 당의 후보가 씨가 마르겠다. 자업자득인데 뭐 씨 마르는 타령을 해요. 문재인은 이천십이 년 대선 패배 후 일이일구 끝이 다시 시작이다 라는 책을 내면서 국정원 댓글 사건을 언급하며 박근혜와 새누리당은 국정원 사건의 진상규명을 한사코 방해하거나 모르는 일이라고 비켜가려 한다. 정권의 전통성에 대한 일종의 콤플렉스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권 민주당의 한 관계자는 댓글 사건을 비나, 비판했던 분이 댓글 조작을 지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했지만은, 자, 지금 이제 공모가 확인이 되고 김경수가 문재인에게 보고를 했을 거라는 것은 상식적이고, 그것은 경인선 이름이나 경인선 가자라는 김정숙의 말에 그것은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 그리고 지금 청와대에 이 반부패 비서관을 하는 박형철 등은 국정원 댓글 사건으로 마치 정권의 탄압을 받았다면서 문정권 들어서 이 출세를 했습니다. 이제 마찬가지로 자기들이 국정원 댓글 사건보다 이백 한 수십 배 더 위험한 일을 저질렀고 문재인의 관련성 여부에 수사가 집중되어야 될 상황이 됐습니다. 자, 문재인은 이 문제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기를 바랍니다.